네, 안녕하세요. 오늘 9월 23일 화요일, 네, 이제 장 마감하고, 3시 50분쯤 넘었는데요. 오늘, 매일복귀 영상은 아니고, 전부터 한번 로봇 관련해가지고 영상을 한번, 촬영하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내용 중에 하나가 이 보스턴다이내믹스, 이 종목에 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서 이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로봇주들이 요즘 핫하잖아요. 오늘도 장 막판에 로보티즈가 이 자리에서 또 쐈습니다. 이거 뭐 보스턴다이내믹스 상관없는데 왜 쌌는지 뉴스를 찾아봐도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엄청나게 오르고 있죠. 그리고 뭐 다른 종목들도 지금 추세가 좋은 종목들이 많이 있는데, 예전에 한번 그 영상을 제가 촬영을 했었죠. 로봇 관련주들 좀 정리, 비교해보자 뭐 이런 거 하면서 그 영상을 한번 만들어서 그때 좀 비교했던 게, 아직 남아있나? 좀 더 내려가야 되나? 로봇주들 해서 몇 개 비교를 했었는데, 여기 있네요. 레인보우랑 로보티즈랑 하이젠, 클로봇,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현대차, 보스턴다이내믹스, 현대차. 그래서 그 종목이랑 해서 좀, 예, 그 저기 뭐죠? 보스턴다이내믹스 자체가 좀 현대차랑 엮인 이야기들이 좀 있고, 그리고 이게 이제 지금 나스닥 상장을, 언제 할지 모르지만 좀 앞두고 있죠. 그게 이제 본격적으로 얘기가 나오고 상장을 한다고 뭐 구체적인 일정이 나오면은 아마 그 상장할 때까지는, 특히나 지금 로봇주들이 핫하긴 한데 아마 너 로봇주들 위주 테마로 해서 정말 국내 시장에서 훨씬 더 날뛰는 그런 장이 올 것 같아서 한번 정리를 하는 게, 뭐 아시는 분들 다 아실 텐데, 그리고 약간 좀 뭐랄까요, 어떤 그 호사가적인 <laughs> 그런 현대차 관련 정의선 회장 관련해서 상속 관련된 내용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긴 한데, 일단 어떤 내용인지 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면은 한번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스턴다이내믹스 하면은, 일단 뭐 워낙에 유명하죠. 여기 유튜브로 잠깐 볼까요? 쳐보면은 아틀라스, 그 다음에 스팟이었나요? 보스턴다이내믹스 보면은, 이게 가장 최근의 영상인데 뭐 워낙 유명하죠. 이런 거, 야, 최신 아틀라스네요. 이렇게 해서 뭐 사람이 막 방해를 하고 그래도 이렇게 쭉 당기고 하면은 완전히 뭐 사람 모형이죠. 손도 아직 완전하지 않은데 그래도 작업이 이렇게 되네요. 자기가 판단해서 막 끌어온다 이런 거여서 지금 physical AI에서는 거의 최고봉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그런 회사인데 지금 현대차에서 가지고 있죠. 그래서 내용을 좀 보면은 여기 보스턴 다이내믹스 어떤 회사냐, 1992년 막 그 뭐 메사 그 MIT 박사가 창립을 해서 2013년에 그 구글에 인수가 됐다가, 아직 기억나요? 저도 뭐 대학 때 기계공학을 전공했기 때문에 뭐 이쪽 막 관련 영상을 보여주면서 막 이런 MIT에서 이런 거 해서 지금 구글에서 가지고 있다 막 그랬던 게 기억이 아직 나거든요.
와, 대단하다 막 그랬던 게 기억나는데, 그 다음에 일본 소프트뱅크에 넘어갔다가 그 수익이 안 나서 그 다음에 마지막에 현대차로 넘어왔다 그래서 좀 깜짝 놀랐어요. 예, 그래서 아무튼 아직까지 현대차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지분 80% 인수해서 20%는 소프트뱅크에 남겨두고, 예, 그 다음에 80% 인수했다가 그 후에 또 얘기가 좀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원래 좀 나중에 얘기하고, 예, 현대차에서 미스 보스턴 다이내믹스 방문해서 뉴욕에서 이제 IR 개최를 했다고 해요. 이거 끝났죠. 21일이니까 그제 끝났네요. 아마 이게 좀 약간 IPO를 앞두고서 이런 걸 한 건지 그건 정확하지 않지만, 예, 이런 걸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분은, 예, 미국 현대차 미국 법인인 HMG 글로벌 여기서 57.7%, 그다음에 현대글로비스가 11.%를 가지고 있다고 하고, 나머지는 굉장히 이게 그 이례적인데 정의선 그 그룹 회장이, 예, 21.9%를 본인이 가지고 있어요. 그냥 본인 <laughs> 명의로. 예, 그리고 소프트뱅크가 12.4. 이게 아까 저기 여기 보면은 소프트뱅크가 80% 했으면 20% 소프트뱅크가 가지고 있는 건데 지금 좀 줄어서 아마 현대차에 좀 판 것 같아요. 그래서 12.4%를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여기에 주목을 해야 되냐 그러면은, 이게 당연히 로봇 상용화, 아까 보셨던 이런 것들, 예, 막 움직이는 이런 것도 관련이 있겠지만 현대차 약간 구조랑도 좀 관련이 있거든요. 현대차 유명하잖아요. 순환출자 구조 해서 이게 무지하게 복잡해요. 여기 잠깐 보시면은, 예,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이거 저도 뭐 봐도 뭐 숫자만 그냥 따라가면 알긴 알겠는데 복잡합니다. 일단 현대모비스가 현대자동차 최대 주주로 21.64 여기 있죠. 현대모비스가 여기 이렇게 가지고 있고, 현대모비스가 21.4 현대차를 가지고 있고, 현대자동차 기아 지분 34.16 기아를 또 이렇게 가지고 있고, 그 기아는 다시 현대모비스 17.47을, 기아는 이렇게 와서 현대모비스를 17.41을 가지고 있다. 현대모비스는 지금 보유하고, 현대모비스는 글로비스 지분과 현대자동차 지분을 쥐고 있어서 현대모비스는 글로비스 이것도 가지고 있죠. 글로비스랑 그 다음에 현대차 지분을 가지고 있어서 뭐 그룹 전체가 이렇게 순환출자 구조로 연결이 돼 있다는 거죠. 즉 조금 정리가 되는지 모르겠는데, 모비스, 현대차, 기아, 현대모비스로 이어지는 게 현대차 그룹의 핵심 순환출자 고리라고 하네요. 예, 이건 뭐 거의 10대 그룹 기업 집단 중에 유일하게 현대차 그룹만 왜 이렇게 됐는지는 제가 안 찾아봤는데 뭐 사정이 있겠죠. 뭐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겠죠. 예, 그래서 순환출자 구조는 당연히 문제점이 뭐 여러 가지 이런 게 있죠. 예, 불공정, 뭐 경영 투명성 저하, 이게 제일 안 좋겠죠. 경제적 비효율성, 그리고 규제 및 사회적 문제, 사실상 이건 법의 허점을 이용한 편법인 거죠. 불법인 거죠. 예, 그래서 이거를 좀 수정을 하고, 정 회장이 이런 순환 출자 고리를 끊고자 오너가 당연히 현대모비스 가지고, 그게 현대차 가지고, 그게 기아 가지고, 이런 게 뭐 정상적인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배구조를 바꿔야 하는 숙제를 지니고 있는데 2018년에 한번 이거 좀 수정하려고 했다가, 그러려면 당연히 이 회장이 현대모비스가 이게 가장 중심 핵심적이기 때문에 이거 지분을 많이 갖는 게 필수적이겠죠. 근데 정 회장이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요겁니다. 0.32%. 안 보이네요. 0.32%가 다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게 안 되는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해서 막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와서 또 그냥 나온 대로 그냥 정리한 건데, 모비스 모듈과 AS와 분할한 후에 글로비스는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글로비스랑 이거 뭐 합병을 하거나 아니면은 정몽구 명예회장이 현대 글로비스 요걸 지분을 그 정 회장이랑, 예, 다 같이 지분을 매각해서 그 돈으로 요거 모비스를 매입하는 방안을 검토를 해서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보시면은 예, 글로비스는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예, 그래 이렇게 했는데 행동주의 펀드 엘리엇이라는 게, 예, 기업 훼손, 그 기업가치 훼손시킨다고 여기저기 이제 많이 들어와 있겠죠. 예, IS, 글래스 루이스 등 주요 의견 자문사들도 반대 의견 제시해서 못했다고 해요. 예, 그래서 이거 잠깐 보면은 이거 아니네요. 휴림 로봇이 나와야 돼. 현대차를 봐야죠. 현대차를 보면은 예, 현대모비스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고, 국민연금이 많이 가지고 있고, 자사주 이렇게 있는데, 보면 당연히 외국인 지분이 많이 있죠. 그러니까 저기 아까 말씀드린 뭐 행동주의 펀드라든지 여기 들어와서 좀 의견을 개진하거나 그런 식으로 하겠죠. 예, 아무튼 그런 내용입니다. 예, 그래서 좀 더 얘기를 이어가 보면은, 아무튼 그래서 이거를 결국엔 그걸 못했죠. 현대차 계획 무산은 돼 있는데, 이후에도 이거는 그 승계라든지 그런 때에 문제가 되기 때문에 물밑에서 이제 좀 계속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 움직이는 가장 큰 현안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근데 당연히 순환 출자고리를 끊으려면 핵심은 돈이잖아요. 돈이 있어야지 현대모비스 뭘 사든지 아니면 뭘 해야 되는데, 세금은 최대한 절약하면서 문제없이 사회적으로 이제 삼성 같은 경우도가 결국에는 지금 그 여러 가지 일이 있었던 게, 예, 그 이제 승계를 어떻게 하냐, 거기서 이제 편법을 하려다가 그렇게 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세금은 최대한 절약하면서 지배력을 높일 수 있는 자금을 마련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가장 단순한 게 정명회장 지분을 상속받거나, 이제 상속세 어마어마하겠죠. 그 다음에 기아, 현대제철, 현대글로비스가 보유한 현대모비스 지분을 사드리면 되는 거죠. 예. 돈 내고 샀다 그럼 누가 뭐라 그럽니까? 예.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그렇게 하면 좋은데, 이 경우에 매입금, 양도소득세 등 최소 6조 원 이상 실탄이 필요하다고 하네요. 예, 상속세 포함하면 대략 10조 원까지 자금 필요한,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다고 하는데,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예, 아무튼 뭐 농담 삼아 <laughs> 그런 얘기 하잖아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 나라가 상속받냐 막 그런 비꼬는 얘기도 좀 있다고 하는데, 아무튼 뭐 상속세라든지 뭐 양도소득세 뭐 이런 게 많이 있을 테니까 돈이 어마어마하게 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취한 게 이건 좀 약간 플러스인 얘기인데, 배당금 정책 아까 여기 같이 보셨을 때 좀 현대차 유명하잖아요. 이거 <laughs> 배당 많이 주는 걸로. 그래서 와, 기업을 주주를 생각하는 참 훌륭한 기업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사실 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는 건데 이건 좀 지우는 게 낫겠네요. 괜히 이런 거 쓰면은 좋을 건 없으니까. 배당금 정책이 있어서 정 회장 취임 이후 배당 확대 정책을 계속 고수해 왔죠. 이건 뭐 승계자금 확보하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닌가. 그래서 보면은 현대차 주당 배당액은 이렇게 점점 2배 이상, 2020년 2배 이상, 기아도 늘었고 3배 이상 늘었네요. 현대글로비스도 뭐 거의 2배 가까이, 1.5배 늘었고, 현대차는 2023년에 반기 배당에서 분기 배당으로 배당 주기 단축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고배당 정책을 통해서 정 회장 연간 1,000억 원 이상 배당금을 확보할 수 있다고 하네요. 열심히 이렇게 10년 지나면은 1조, 20년 지나면 근데 <laughs> 부족할 것 같긴 한데 저거 내려면은, 근데 이게 장기적으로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지분을 마련해야 되는데 이것만 부족하다. 그래서 그게 그때 이제 엮여서 등장하는 게 보스턴 다이내믹스거든요. 얘기가 나오는 게 2022, 아까 말씀드렸듯이 2020년에 보스턴 다이내믹스 인수했는데 승계자금 확보하는데 큰 도움이 될 전망이다. 그래서 이때 그래서 굉장히 이례적으로 본인이 20%를 본인 돈 내가지고 한 2천 몇백억이라고 그러는데 그걸 내가지고 확보를 하고 유상증자 통해서 21.27%까지 지분 늘렸다고 하네요. 보스턴 다이내믹스 말씀드렸듯이 나스닥 상장을 준비 중입니다. 원래라면은 많은 사람들은 올해 6월 아니면은 그 전에는 좀 상장을 할 거라 생각했는데 좀 계속 미뤄지고 있죠. 이게 상장이 되고 좀 정상적으로 뭐 좀 평가를 받는다면은, 제대로 평가를 받는다면은 기업 가치가 최소 10배 이상 상승할 것으로 전망을 하는데, 이건 뭐 그 로봇이란 거는 우리가 뭐 보이는 미래잖아요. 뭐 AI도 한 3년 4년 전만 해도 약간 언제 그렇게 돼? 막 그런 생각을 했는데 지금 난리가 났잖아요. 그러니까 AI라든지 아니면 로봇이라든지 최근 좀 핫한 양자도 마찬가지고 뭐 보이는 미래인 거죠. 예, 언젠가 곧 뭐 3년 5년 뭐 그때쯤 되면 충분히 다가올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2025년 3월 21일 하나증권 보고서에 따르면은, 근데 이건 좀 너무 <laughs> 너무한 것 같더라고요. 몸값을 3조에서 최대 30조. 이거는 폭이 <laughs> 너무 좀 심한 것 같아요. 예, 3조에서. 그리고 나스닥인데 이거 3조는 좀 너무 심한 것 같고, 제가 좀 다른 데 찾아보니까 대략 뭐 20조에서 30조? 이게 좀 약간 그 뭐 적당하지 않나? 좀 잘하면은 파이팅하면 이 정도가 적당하지 않겠어? 라는 게 중론인 것 같아요. 뭐 그래서 몸값을 만약에 30조로 가정할 시에 보유 정의선 회장 보유 지분 가치가 6.5조. 그러면 오케이, 양도세 상속세 다 내고 깔끔하게 현대모비스 뭐 지분 이제 받을 수 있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IPO를 하려고 보니까 지금 실적이 지금 그 다른 우리나라 로봇 관련주도 마찬가지인데 이게 로봇주들이 다 좋은 건 알겠는데 로보티즈는 오늘 뭐 그래도 미친 듯이 갔지만 결과적으로 여기 뭐 레인보우, 하이젠알앤엠 다 막 클로버 다 마찬가지인데 실적이 잘 안 나오죠 아직. 예, 실적이 부족합니다. 흑자 넘버가 찍히는 종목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로보티즈가 좀 찍히는데 뭐 그럼 찍혔어 하고 볼 수, 근데 굉장히 적어요. 예, 뭐 영업이익 30억 뭐 요 정도니까 그러니까 넘버가 아직 안 찍힌다는 게 문제인 거죠. 거기다가 이건 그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아직 찍히지도 않, 마이너스예요. 손실이 2021년 거의 2천억, 2,500억 점점 늘어나고 있죠. 그러니까 계속 연구만 하고 이런 거 뭐죠? 아까 같이 봤던 예, 이런 거 이제 연구해서 이런 거 만드는데 뭐 1,000억, 2천억 단위로 계속 돈만 지금 연구 개발 비용으로 쏟아붓고 있는 거죠. 예, 얘네들 그러다 보니까 이걸 지금 만약에 IPO 상장한다 그러면은 뭐 제대로 돈 받겠습니까? 평가 받겠습니까? 예, 이거 뭐 30조? 이거 평가를 못 받을 수 있으니까 어떻게든 좀 실적을 올려서 예, 몸값을 만약에 IPO를 한다면은 몸값을 올려야 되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보스턴다이내믹스 상장 시기, 소프트뱅크 얘기도 좀 있는데 12%, 예, 이때 4년 내 상장이 조건이었다고 하는데 그게 이제 2025년 6월인데 지금 지났잖아요. 예, 근데 또 1년 더 기다릴 수 있다는 뭐 옵션 조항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아마 이제 로봇 미래가 밝으니까 우리 뭐 좀 더 기다려 볼게 뭐 그러고서 좀 그 비중은 20%에서 좀 줄인 게 아닌가 그런가 싶어요. 예, 그래서 이게 만약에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로봇 상용에 미치는 영향, 이제 실적 개선이 돼야지 이걸 IPO에서 대박을 내고 대박을 내야지 정의선 회장이 또 돈을 많이 받아가지고 상속한다든지 그때 이제 좀 사용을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몸값을 최대한 불려야 되는데 지금 이제 어떻게든 그러면은 최대한 빨리 로봇을 현장에 투입해야 되는 거죠. 예, 이게 본의 아니게 로봇을 상용화에 지금 크게 이바지하고 있는 게 아닌가. 보면 뉴스 같은 거 찾아보면 많아요. 예, 기아 운영하는 공장에서 생산 로봇뿐 아니라 뭐 무인 운반차, 자율이동 로봇 같은 뭐 이런 것들을 하고, 그 다음에 위험 탐지 로봇, 스팟 등 무선 기반 로봇이 운영이 되고 있다고 하죠. 이거 여기 보면은 로봇 공장 만들어. 예, 이거 뭐 다 그런 뉴스입니다. 현대 쪽에서 로봇 쪽을 이제 많이 투입하고 있다. 그런 내용들인데 여기 기저에는 어떻게든 빨리 로봇화를 진행시켜서 보스턴 다이내믹스 그쪽도 최대한 좀 사용을 하려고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이쪽도 현대차 미래공장, 로봇과 인간이 함께 춤춘다 뭐 이런 거 해서 내용들 보면 비슷한 내용들입니다. 스마트 팩토리 해서 보면은 예, 아까 보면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예, 그래서 뭐 여기 보면 휴머노이드, 예, 이런 거 관점, 특히 룰 베이스가 아닌 러닝 베이스 로봇을 통해서 데이터 축적으로 인해, 예, 뭐 인간의 작업 영역을 무한히 접근할 수 있을 거야. 인간 대신에 이걸 할 수 있는 게 이제 만들고 있는 게 보스턴 다이내믹스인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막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럼 궁금한 게 이제 그 상장이 언제 되냐, 그게 좀 궁금한 거잖아요. 예, 그래서 만약에 정말로 뭐 정의선 회장이 아 귀찮다, 아버지 아직 좀 건강하시고 그냥 내년까지 안 하면은 12% 다 사들여야 되는 거겠죠. 소프트뱅크 풋옵션 다 받고 로봇 시대는 알아서 올 테니까 매출 날 때까지 그냥 천천히 상장한다. 그러면 내년에 또 이걸 사들여야 되는데 한 3천억 써야 되는 거죠. 뭐 써서 살 수도 있을 텐데, 아무래도 좀 위에 첫 번째 뉴스에 나왔듯이, 예, 뭐 사람들 불러서 이런 것도 하고 하는 거 보니까 여기, 예, 요거 했었죠. 보스턴 16일부터 21일까지 뉴욕에서 이런 거 하는 거 보니까 내년에 좀 상장 가능성이 크지 않겠어, 이런 얘기들이 좀 흘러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예, 그때 만약에 내년 6월이면은 이제 시간이 그렇게 뭐 길다면 길거고 얼마 안 남았다면 안 남은 건데, 그 사이에 또 이렇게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와서 상장하겠다 나오면은 이제 여러 가지 그룹들이 날뛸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 배경에는 방금 설명드린 것 같은 그런 얘기들이 뭐 단순히 로봇을 이렇게 산업으로 보는 것도 좀 있는데, 거기에 이렇게 현대차 내부에 이런 순환 출자고리라든지 여러 가지 상속이라든지 그런 내용들이 좀 엮여 있다, 이런 걸 좀 설명드리고 싶어서 좀 영상을 촬영했는데, 그러면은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이게 지금 로봇주들이 잘 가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뭐 좋은 로봇주들이 휴머노이드 관련해서 가고 있는데, 그 핵심에는 저는 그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상장이 되면은 굉장히 그 이쪽하고 엮인 주식들이 또 더 특별하게 강하게 오를 거라고 생각이 좀 들어서 좀 정리를 해봤는데, 일단 현대차 그룹은, 예, 현대자동차, 현대모비스, 현대글로비스가 이쪽이 좀 관련이 좀 제일 크겠죠. 그래서 이쪽은 뭐 오야니까 그렇고, 모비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로보틱스 이쪽에 그 액추에이터 쪽에 또 진출한다고 또 얘기를 했죠. 예, 아마 그쪽 엮어서 이제 본격적으로 좀 시동을 거는 것 같은데, 보면은 지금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핫한 그 국내 오르는 요 상승장을 많이 좀 구가를 못 하고 있어요. 계속 밑에서 좀 빌빌대고 있는데, 저런 얘기가 나오면은, 근데 저거보다도 아무래도 좀 모비스 이쪽도 예를 들면은 좀 저기 있을까요? 리서치 이런 데 보면은 좀 있어요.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도 글로비스도 마찬가지인데 목표가가 한 40만 원 좀 이렇게 높게 나오는데, 거기에는 이제 로보틱스 얘기들이 좀 섞여 있거든요. 분명히 기대감 같은 게. 그래서 저게 만약 본격적으로 진행된다면은 이쪽도 수혜를 받을 수 있겠지만, 뭐 하나하나 이 시총이 워낙에 좀 무겁죠. 시총이 예, 현대차가 44조고 모비스가 28조, 그다음에 현대글로비스가 그나마 가벼워서 13조, 예, 그쯤 되는 것 같은데, 뭐 수혜를 받는다면은 모비스나 예, 글로비스 이쪽에서 예, 좀 움직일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고, 나머지는 이제 보스턴 다이내믹스랑 엮여 있는 종목들, 로봇 관련주 로 보면은 로보티즈 지금 말이 필요 없는 대장주죠. 이게 액추에이터 이쪽 강점이 있기 때문에 이걸 납품할 수 있지 않을까. 이거는 예, 전에 아까 보여드렸던 예를 들면 여기 이런 영상에도 좀 정리를 해놨으니까 뭐 다시 뭐 세세하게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예, 로보티즈, 레인보우 로보틱스 뭐 이쪽 하이젠 R&M 이쪽도 뭐 액추에이터 아무래도 부품 쪽에서 뭐 납품을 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근데 약간 변수는 이제 모비스에서 직접 액추에이터 만든다니까, 야 우리는 뭐 우리 것만 쓴다 그러면은 거꾸로 좀 수혜를 못 받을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그 부분은 좀 약간 이 팔로잉을 잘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런 내용들이 좀 있고, 그리고 클로봇이 좀 계속 눈여겨보고 있는 게 현대차그룹 제로원으로부터 투자받은 로봇 서비스 전문 기업이고, 보스턴다이내믹스 로봇의 국내 총판, 로봇 관련 통합 솔루션 제공. 이거 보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스팟이라고 그래야 되나? 그것도 좀 여기서 다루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지금 로봇주 중에 물론 로보티즈가 제일 잘 나가는데 클로봇도 은근히 여기 조금 계속 신고가 쓰면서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 이유가 아마 저는 그게 그 현대차랑 보스턴다이내믹스랑 엮인 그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거는 좀 쭉 요렇게 아주 소량이지만 <laughs> 들고서 좀 가볼까. 그리고 내려오면 계속 사고 아마 그런 식으로. 왜냐면 저 하이젠 이런 것도 굉장히 좋게 보고 있긴 한데 하나 위험 요소가 있는 게 아까 말씀드렸던 모비스에서 야 액추에이터는 우리는 뭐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우리가 만든 것만 쓴다 이런 얘기하면은 그 뭐 당연히 실망을 하겠죠, 사람들이. 그거 그 로봇의 휴머노이드 로봇의 그 한 70% 정도가 액추에이터 비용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거 지금 기대감인데 만약에 저기 안 한다라고 얘기를 해버리면은 이제 로보티즈나 하이젠 R&M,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인데 충격을 많이 받겠죠. 대신에 이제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그쪽이 아니어도 이제 이런 식으로 엮여 있기 때문에 우린 뭐 대신 이런 걸 하고 있기 때문에 좀 관련이 있다라고 얘기하면 좀 버틸 수 있지 않을까. 아니면은 그런 걸로 좀 주목을 받아서 이 가벼운 예, 시총 가벼운 쪽에서는 이런 걸로 막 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약간 좋게 보고 있고, 나머지는 이제 다 로봇 관련주입니다. 예, 그래서 KNR 시스템에서 보스턴다이내믹스 납품했던 이력이 있다고 하네요. 이게 KNR 시스템 같은 경우도 최근에 좀 쳤는데 거래대금 뭐 거의 크게는 안 터졌어요. 한 많이 터진 게 한 700억, 800억 요 정도 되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은 이거 진짜 꽤 본격적으로 그 로봇 진짜 하는 데거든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홈페이지 같은 것도 한 번씩 쓱 돌아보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 여긴 산업용 로봇이구나. 여기는 뭐 휴머노이드 로봇이구나. 여기는 뭐 별로 관련 없을 것 같은데, 예를 들면 최근에 한라캐스트 이런 것도 로봇 관련해서 막 올랐죠. 근데 실질적으로 여기는 다이캐스팅 회사거든요. 로봇하고는 크게 이렇게 구체적인 <laughs> 상관은 없어요. 예. 이런 것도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한눈에 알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번씩 쓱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들어가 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사면 이런 것도 뭐 최근에 좀 핫했죠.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손이죠. 엔비디아의 로봇손 이런 거 기술 난제 해결했다고 하고, 무브넥스 이런 것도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은 이것도 완전히 산업용 로봇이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 LG 이노텍 이런 거는 만약에 이런 것도 엮일 수 있죠. 그 눈 로봇 보스턴 다이내믹스랑 해서 눈 쪽 역할하는 vision sensing 시스템 공동 개발했다, 이런 게 있고, 뭐 현대차 관련해서 뭐 SPG 이런 거 같이 한 이력이 있다. 뭐 러셀, 그 다음에 현대차 협력해서 자동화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다. 이런 것들은 찾아보면은 각자 현대차랑 좀 엮인 게 있고, 또 그 와중에서도 또 보스턴 다이내믹스랑 또 엮인 종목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는 요쪽 보던 거 계속 보면서 IPO 일정 꾸준히 좀 추적은 할 것 같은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런 것들 좀 조심해야 될 부분들, 좋게 보는 종목들이 분명히 있는데, 예, 만약에 또 모비스에서 다른 얘기가 나오면은 위험 요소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됐을 때는 좀 다른 식으로, 예, 좀 업무적으로 이게 아마 공식 한국 협력사 뭐 그런 걸 거예요. 보스턴 다이나믹스에. 그래서 뭐 그런 것들 좀 구체적으로 그런 엮인 종목들 그런 게 좀 갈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쭉 알아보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좀 영상을 촬영해 봤습니다. 네, 이상으로 보스턴 다이내믹스 상장 어떻게 되는 건가 영상 상장의 의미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